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대전 그 e스포츠 챌린지 또 우승하고 와서 개막전 때문에 연습한다고 제가 그 본계정을 접속을 오래 안 했거든요. 이상하게 또 오늘 연습이 또 없어가지고 졸라 재밌다는 그 모드 연구소 들어가서 스피드전과 아이템전 그 합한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뭐 그냥 뭐 이거 달리면 되지 뭐. 계속 리커팅 하면서 부스터 쓰고 가가지고 앞에서 투템 쳐가지고 쉴드 먹으면 일 등 하는 거 아님? 뭐야 저 사람들. 나 이거 강화가 뭘로 돼 있더라? 너 뭐야? 잠깐만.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게 감 잡는 시간 필요함. 야, 잠깐만. 근데 부스터 무조건 가지고 있는 게 좋다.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무조건 원템 치면서, 아, 이러면 좀 살짝 손해네? 템 못 먹어가지고. 이럴 때도 부스터 쓰면은, 어래? 어래? 부스터 쓰면은 무조건 사고 회복이 빨라가지고 이겼죠? 불 버리고 투드립 넣고 제발 해지. 그렇지, 일 등. 아니 뭐 쉽네. 근데 이거는 팀전 있어도 재밌겠는데? 이게 정석은 원템 가지고 계속 돌리면서 원부스터는 계속 써야겠네. 어, 생각보다 조금 interesting한데? 여러분들이 저를 이길 수 있는 모드는 크로스 오버전밖에 없는데 아마 크로스 오버전도 힘들 거예요. 왜? 이게 바로 부스터. 어! 어, 잠깐만. 오케이, 딱 이제 부스터 갈아주고, 어, 해지 써주고, 그렇지. 뉴커팅, 뉴커팅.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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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자, 잠깐만, 잠깐만. 인빠. 잠깐만! 잠깐만! 야! 씨! 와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아, 마지막에는 부스터 욕심 내면 안 되겠네. 마지막에 무조건 투템으로 가야겠네. 아, 개억까당했는데 방금? 이거, 이거 몇 게임 메타 알았음. 초반에는 그렇게 하고 후반에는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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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아, 개재밌네 이 모드. 대회 때 이 모드가 생기면 재밌긴 하겠다. 그 뭐야, 차라리 대회 때 아이템 생 아이템전보다, 아니 이 방에 호준이가 또 있어. 생 아이, 아 뭐야, 생 아이템전 모드보다는 차, 아 잠깐만. 야, 일 등 멀어지는데 얘들아? 얘들아 일 등 멀어진다. 얘들아 일 등 멀어진다. 감사합니다. 이게 무조건 일 등 달린다고 좋은 게 아니네. 일 등 살짝 미끼인데 이거? 이거 봐. 아니, 아니 머리 뚫리겠어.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? 야야야야야야야, 위기 위기.
아, 쉴드 나갔다. 제발. 제발, 제발. 일 등 쏴! 우주! 그렇지! 쉴드! 쉴드! 이야! 이런 씨발! 대충 이 게임의 그건 알겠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절대 급하면 안 돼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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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절대 앞에 이걸 달릴 필요가 없음. 아니, 죽어도 이유가 없음. 근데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겠지? 어, 어, 마지막에 짜부 메타 할까? 어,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짰어? 짰어 메타? 이 새끼야. 어, 뭐야? 어, 판정 뭐야? 어, 짰어 메타 가자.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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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짰어 메타. 딱 좋다. 마지막에 그냥 짰어, 짜부 들고 날아가야겠다. 아니, 잠깐만. 아니, 무조건 부스터는 생기잖아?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최고의 템이 쉴드네? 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짜부실 메타. 오케이. 템 딱 좋아. 아니, 일 등 날라 없어졌어. 이러면은 이제 일 등, 일 등 가야지. 일 싸움 해야지. 미안합니다. 아, 급할 필요가 없었는데, 분명히. 어? 잠깐만, 투시? 우주만 안 날라오면 이라고 하려 했는데. 오케이! 나 빼, 나 빼. 나 빼, 나 빼. 오케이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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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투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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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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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줘! 아, 씨. 뭐야, 이거. 일 미도 있네? 어. 아, 일 등 멀어지는 것 같은데요? 여러분들? 여러분들 살짝 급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아니, 아니군요. 예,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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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등 멀어진다, 저거. 안해. 그냥 침착하게 하삼. 누가 누굴 가르쳐. 너 오프 떨어졌잖아. 방송의 재미를 위하여. 내가 일부러 일 등 안 한 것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않는구만, 저 친구. 아, 이거를? 아, 야, 야, 뭐야, 이거? 어, 일 등 하나? 이야, 물풍선! 아, 이몽리. 아, 이거 할만했는데. 어차피 뒤에. 아, 참 잘못 나왔어. 이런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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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가능성 있다. 아니 이거 아시안게임 가능성 있어. 아니 사람 은근 열받게 하네 이거 게임 자체가. 아니 일 등 한 번 하고 뭐 그새 지금 아직까지 일 등을 못하네 이거. 어? 짜실부? 네이스. 일 등 잡아. 나 쏘지 말고 일 등. 아니 일 등. 얘들아 일 등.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? 잡히겠지 일 등? 어, 잡히겠다. 어? 잠깐만. 야 뭐야? 아, 내 좌석. 아 씨. 아, 일 등 저기 있다. 어? 가능성 있다 이거. 어? 잠깐만. 제발! 이런 씨방. 아니 일 등 못하니까 확실히 시간 빨리 가네. 아니 거의 권은비님 직캠보다 시간 더 빨리 가잖아 이거. 뭐요? 저도 남자랍니다. 아니 뭐 다 큰 성인이 뭐 이런 거 얘기하면 잘못된 거야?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오 정신없어. 오 일 등 저기 있는데 나 쏘는 거 봐. 사이드 타주고. 가만 보니까 이 사람들 그걸 안 하네. 드리프트를 잘 안 하네. 어? 드리프트 안 한 작전인가? 실화냐? 주행으로? 일 등 우주 하나만! 우주 하나만! 그렇지! 가자! 아, 드디어 일 등이네. 와 근데 이거 재밌다. 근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재밌을 것 같거든? 조금 아쉬웠던 거는 왜 솔로 모드만 냈냐 이거임. 그러니까 팀전도 냈으면 솔직히 재밌을 것 같긴 했는데 일단은 솔로 모드만 나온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이거를 내가 삼십오 분째 하고 있거든요? 방금 전에 한 것 같은데 삼십오 분 이게 시간 간지 모르고 있다는 건 솔직히 이 모드가 재밌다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드 괜찮은데 팀전도 나왔으면 좋겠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좀 해봤으면 좋겠다.